아니 이게 진짜야? 왜 이래? 안 하던 짓을 무섭게 왜 이래? 여러분 안녕, 기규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디지몬 마스터즈의 업데이트가 진행됐습니다. 우선 신규 디지몬 세인트가르고몬 각성이 나왔습니다. 등급은 triple S로 나왔으며 백신의 강철 속성을 가졌고 스킬은 세 개를 가지고 있고 삼 번 스킬은 쿨 타임 오십삼 초의 극딜기입니다. 세인트가르고몬 각성은 데이터 소환 에픽에서 확률 및 확정 보상으로 얻는 진화 아이템으로 슬롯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정보는 추후 뽑게 되면 백과사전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추가로 기존 세인트 가르고몬의 모델링이 각성과 동일하게 변경되어 새로운 세인트 가르고몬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은 개선 사항입니다. 이제 스캔과 회수가 한꺼번에 여러 종류의 아이템을 진행하게 변경되어 더 빠른 스캔, 회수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까지가 업데이트였고 다음은 이벤트입니다. 먼저 세인트가르고몬 각성이 나온 기념으로 능력치 및 스킬 데미지 두 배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또한 기간 동안 세인트가르고몬 각성을 파트너로 설정하고 데이터몬에게 가면 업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업적의 효과는 강철 속성 데미지 십 퍼센트 적중 오백 증가입니다. 기간은 시월 이십오일 점검 전까지입니다. 다음은 해당 데이터몬에게서 세인트가르고몬 소환 이벤트를 합니다. 해당 소환 아이템을 가지고 지하 소환소에서 사용해 처치를 하면 완료가 됩니다. 보상은 좋은 건 없으며 한번 스킬이나 모션 등을 구경하는 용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미나한테서 잔치를 위한 요리 일, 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일은 파이섬 지역의 디지몬을 처치해 검은 완두콩, 조개를 각각 이십 개씩 획득하면 완료가 됩니다. 이는 서버 대륙 지역의 디지몬을 처치해 바나나, 체리를 각각 이십 개씩 획득하면 완료가 됩니다. 두 가지 퀘스트를 완료하면 각각 혼란스러운 음식 상자 한 개를 얻게 되는데 상자에서는 두 가지 물약 아이템이 나옵니다. 정성이 담긴 요리는 에이치피와 디에스를 이십오 퍼센트 회복해주고 맛 있어 보이는 요리는 에이치피와 디에스를 천 회복합니다. 다음은 켈비몬에게서 즐거운 잔치 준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주쿠 및 대리퍼 지역의 디지몬을 처치해 선물 상자를 이십 개를 획득하면 완료가 됩니다. 보상으로 테이머를 위한 선물 한 개를 얻게 되는데 이를 가지고 샤크라몬에게서 다양한 아이템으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샤크라몬에게서 배고픈 베르제브몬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퀘스트는 레이드 퀘스트로 요코하마 마을에 있는 베르제브몬을 처치하면 완료가 됩니다. 젠 시간은 처치 후 이십 분으로 다소 긴 젠 시간을 가지고 있어 스트레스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테몬에게서 잔치 초대장 전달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퀘스트를 받으면 초대장 세 개를 받게 되고 해당 아이템을 가지고 요코하마 마을의 유진우, 시작의 마을의 에렉몬, 무한산의 엔젤몬에게 모두 사용하면 완료가 됩니다.
다음은 경험치 던전을 진행합니다. 평일에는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아홉 시에서 열한 시에 진행하고 주말에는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오후 여덟 시에서 열 시에 진행합니다. 일반 지역을 제외하곤 다른 지역 모두 백 렙이라서 최대 백삼십까지 올릴 수 있지만 스펙이 되고 대리퍼를 갈 수 있는 분들이라면 백십이나 백이십까지만 올리고 대리퍼 지역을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한가위 이벤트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티지티 이벤트로 파티 인원 네 명으로 구성해 슈퍼스타몬을 통해 미궁의 입장에서 클리어하고 파티장이 대표로 클리어 타임을 스샷 찍어 이미지 게시판에 제목 최강 길드, 이번엔 최강 tamer로 게시를 하며 파티원 명단을 적어주시면 참여하게 됩니다. 그렇게 스무 팀을 추첨해 당첨된 파티의 파티원들에게 각각 삼만 캐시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주의사항도 있으니 한 번씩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한가위 퀴즈 이벤트입니다. 날짜는 시월 일, 이, 삼 일 총 세 번을 진행을 하며 알파몬 서버는 오후 일곱 시에서 십오 분, 오메가몬 서버는 오후 일곱 시 이십 분에서 삼십오 분, 루체몬 서버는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서 오십오 분에 진행을 합니다. 장소는 시작의 마을 일 채널에서 진행을 하는데 해당 서버별 시간에 지엠분들의 퀴즈를 보고 정답을 맞추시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정답을 적어주는 방법은 이미지 게시판에서 해당 양식에 맞게 적어 이미지를 게시하시면 됩니다. 이때 이미지는 이벤트 시간에 지엠분들과 찍은 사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벤트 보상은 일 등부터 삼 등까지 추첨으로 캐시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벤트였고 다음은 프로모션입니다. 이번 데이터 소환 레전드 리스트는 오메가몬 X, 다크네스 바그라몬입니다. 두 디지몬 모두 기본 천장은 백 회, 귀속 천장은 칠십 회입니다. 이번 제로 유니트 액세서리는 목걸이입니다. 이번 레전드 소환 일반 리스트에는 속성 디지바이스가 있어 필요하신 분들은 도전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데이터 소환 에픽은 세인트가르고몬 각성으로 귀속 천장은 백 회입니다. 여기까지가 구월 이십칠일 업데이트였습니다. 솔직히 이번 업데이트도 그렇게 맛있다고는 못하는 업데이트였지만 디마치곤 정말로 의외였던 건 기존에 있던 세인트 가르고몬의 외형을 새로운 모델링과 똑같이 적용을 해줬다는 것입니다. 특히 외형뿐만 아니라 스킬도 모두 변경이 됐기에 정말로 눈을 의심했던 업데이트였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기존에 있던 디지몬을 밸런스 패치를 한 것이 아니기에 이 부분만 뺀다면 디마식 재투자라고 불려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샤크라몬도 과연 모델링만이라도 변경을 해줄지 한번 기대해보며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빠띠.